<laughs> 그리고 앵콜을 받은 저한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앵콜을 받았으니까 앵콜 어떤 곡 띄워드릴까요? 어떤 곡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배터리요. 배터리. 아니, 다 늦게 오셨나봐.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그러니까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감사합니다. 또 듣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오늘 밤에 어? 아, 악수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춘천에서 뵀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제가 어 사, 사진 찍고 싶어?
사진 찍고 싶어요.
어, 그래 찍자. 이리 와. 이리 와. 오, 나이스 타이밍. 오디오가 비어있을 때 진영 누나 어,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자, 헉! 사진 찍자. 어떻게 찍을까? 어떻게 찍고 싶은 포즈 있어? 요렇게? 그 누가 찍어주시는데? 아, 이거 요렇게 찍을 거야? 알았어.
여러분, 홍진영 씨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안녕. 안녕. 제가 이제 앵콜곡 띄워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요즘에 진짜 아침에도 되게 되게 춥고 저녁에도 굉장히 일교차가 굉장히 큰데 또 낮에는 또 이렇게 좀 더울 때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감기 조심해. <laughs> 그쵸. 어디 춥죠? 그쵸. 그러니까 어, 많이 춥게 보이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또 만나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꼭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앵콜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요 노래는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맞춰주셔야 좀 더 즐겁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게요. 자, 이 부분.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좋습니다. 어이! 하면 돼요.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laughs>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또는 내가 네 언니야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요 정도만 맞춰주셔도 제가 신나게 마지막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